옆 사람 인사합니다. 믿음은 희망하는 것입니다. 인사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 할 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아무리 절망적이어도 희망을 가지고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드리는 오천중앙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아마 가장 이해하기 힘든 책이 요한계시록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되어질 일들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는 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나간 일들은 우리가 이렇게든 저렇게든 해석할 수가 있지만 미래는 아직도 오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 미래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예언을 해야 하고 예측을 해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참으로 이것은 어려운 숙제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것이 다니엘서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에 쓰여져 있는 그런 문자나 개념이나 사상은 이 다니엘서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에 다니엘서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요한계시록을 이해하기가 어렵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읽어주신 다니엘서 일 장의 내용 일 절과 이 절에는 다니엘의 서론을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에는 다니엘이 가지고 있었던 역사 철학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고통을 당하는 그런 민족이 되었던가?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주권으로 행하신 일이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 왕국의 이런 멸망은 그들이 저지른 죄의 결국이었고 그들이 심은 대로 거둔 그런 결과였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다니엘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세계의 창조자일 뿐더러 창조한 모든 세계를 자신의 뜻대로 다스리시는 분, 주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고 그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세상의 만물을 다스리는 주권자이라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 이 땅 가운데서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을 허용하고 있는가? 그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 속에서 수없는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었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하지 못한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고, 이런 역사가 주는 교훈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안일하게 세속 속에 빠져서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교훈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이 말씀을 통하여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에서 겪게 된, 그들이 하나님의 택한 민족이었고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었지만 그들은 그 땅에서 큰 시험을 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이 당했던 시험은 신앙 고백에 대한 시험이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이름을 개명하라는 압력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던 것을 보게 되는데요. 다니엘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바벨론석의 이름인 벨드사살이라는 이름이 주어집니다. 이 벨드사살은 벨이 그대의 보호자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였던 하나냐는 하나님과 같은 자가 누구냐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을 사드락이라고 지었습니다. 그 뜻은 태양신에게 배운다, 그런 뜻입니다. 미사엘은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다. 그의 이름을 메삭으로 바꾸는데 메삭은 욕망의 신과 같은 자 누구랴. 아사랴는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시다라는 뜻인데 그의 이름을 아벳느고로 바꿉니다. 느고의 종이다. 느고는 달의 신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그들이 하나님과 관계되어져 있는 이름을 가졌지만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와서 이름을 개명하는 압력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 단순히 이름이 바뀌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상의 신과 관계된 것으로 바뀌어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데 하나님과 관계된 그런 이름으로 부르는 것하고 우상의 신과 관계된 이름으로 부른 것하고 여러분 얼마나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신앙의 고백에 대한 그런 시험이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일본의 침략을 받아서 압제를 받을 때 소위 이름을 바꾸는 창씨개명이라는 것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다 일본식의 이름을 가집니다. 임씨는 하야시상입니다. 하야시상. 뭐 이렇게 일본식의 이름으로 바꾸는 거죠. 단순히 이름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이름을 바꾼다고 하는 것은 사상이 바뀌고 문화가 바뀌고 정체성이 바뀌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이름을 바꾸라 하는 이것은 바로 바벨론식의 종교와 문화와 사상과 이 모든 것으로 그들을 바꾸리는 그런 하나의 시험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이런 세상의 유혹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구석구석에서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확신 있고 자신 있게 담대하게 사람들에게 나타내지 못하고 감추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이런 삶의 현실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그런 환경은 우리들이 이런 시험 속에 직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나로 하여금 내가 어느 곳에서 무엇을 하든지 내 존재가, 나의 정체성이 하나님과 연관을 맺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표현해내지 못하고 그것을 나타내지 못하도록 하는 신앙 고백에 대한 시험이 오늘날 우리들의 삶 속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시험은 신앙 정절에 대한 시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왕이 먹는 진미와 포도주를 먹을 것을 요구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들에게 왕이 먹는 진미와 왕이 먹는 포도주를 준다고 하는 것은 큰 은총이었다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나 먹지 못하는 왕만이 먹는 음식을 이들에게 먹도록 허락되었다고 하는 것은 큰 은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이 왕이 내려준 왕이 먹는 이 음식을 거절했는가 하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그들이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자 함 때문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왕이 먹었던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진 이후에 우상의 제물로서 왕이 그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그 제물을 우리는 먹을 수가 없다. 그들이 신앙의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것은 단순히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신앙 정절을 지키느냐 지켜내지 못하느냐 하는 그런 문제로 받아들이게 되었고, 그래서 그들은 왕이 내린 이런 음식을 거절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신앙 고백의 시험 속에서, 신앙 정절에 대한 시험 속에서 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이런 시험을 통하여서 그들의 신앙의 고백을 결코 잃지 않고, 그리고 그들의 신앙의 정절을 결코 깨뜨리지 않고 지켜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 가운데서 그들이 내린 결단이 무엇입니까? 뜻을 세우고 우리가 이것을 먹지 아니하리라 뜻을 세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상의 제물로 말미암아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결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나이가 십육 세쯤 되었다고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고등학교 한 일 학년쯤 되나요? 여러분, 이런 아이들이 출세와 안전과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이제 이들이 잘 훈련받고 성장하면 왕을 모셔설 수 있는 그런 출세가 보장된 그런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성숙한 신앙을 가지고 신앙 고백에 대한 시험도 이겨내고 신앙 정절을 깨뜨리려고 하는 유혹도 이겨내는 이런 성숙한 그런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안전도 출세도 포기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지켰습니다. 여러 가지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것보다도 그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것이 더 소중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포기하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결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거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먹는 음식을 먹도록 허락받은 것이 큰 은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거절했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왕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바꾸는 사람, 하나님의 주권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은 이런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에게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냐가 아니라, 사람에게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다니엘은 왕이 호의를 베풀어서 왕이 먹는 그 음식을 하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거절했던 것은, 나는 그 음식을 먹음으로 내 몸을 더럽히겠다, 더럽힐 수 있다는 그런 신앙의 정죄를 그가 깨뜨리지 않기 위하여 그것을 거절하게 되었고, 나는 왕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을 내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자기를 관리하는 환관장에게 이런 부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왕이 먹는 그 음식을 먹을 수 없으니 우리에게 채소를 달라. 그리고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과 우리를 열흘 동안 시험을 하고 비교를 해보아서 그때 결과에 따라서 당신의 원하는 대로 행하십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열여섯 살 먹은 소년이 그 자기를 관리하는 환관장에게 대하는 그 태도가 얼마나 겸손하고 예의 바른, 여러분, 그런 모습인지 모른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이런 삶의 태도가 사람들에게 은혜를 입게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다니엘이 이렇게 정중하게 예의 바르게 겸손한 모습으로 환관장에게 우리에게 채소를 먹을 수 있도록, 그리고 열흘 동안 시험해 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당신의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런 정중한 요청이 환관장의 마음을 감동하게 되었고 그 마음을 얻게 되어서 열흘 동안에, 열흘 동안의 시험을 허락받게 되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열흘 동안 시험을 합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은 채소를 먹고 다른 친구들은, 다른 사람들은 왕이 내린 그 음식을 먹고 열흘 동안 시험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를 원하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기를 원했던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의 얼굴이 왕이 내린 진미를 먹는 다른 소년들의 얼굴보다 비교할 수 없이 윤택했더라, 빛났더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험의 결과였습니다. 그러니까 환관장이 내가 당신들이 채소를 먹어가지고 얼굴이 초췌하고 잘못되면 내 목숨이 위태로운데, 그런데 결과는 그들의 얼굴이 더 윤택했기 때문에 걱정할 게 없잖아요. 환관장에게도 편안함을 주게 되었고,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도 이제는 왕이 주는 그 왕의 음식을 먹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일이 가능해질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대하여서 우리 믿음을 확신 있게 고백할 수 있어야 하고 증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내가 가진 이 확신이 다른 사람을 향하여 무시하는 태도를 취하거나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이런 교만한 태도를 취하게 되면 우리가 가진 이 확신이 약화가 되어져 버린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대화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어떤 분은 자기가 자기 속에 확신을 가지고 있지만 나의 확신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을 할 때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존중히 여기면서 무시하지 않고 겸손한 마음으로 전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내가 가진 확신이 너무 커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그런 태도와 그런 언어를 사용할 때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상대방으로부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확신이 오히려 무시를 당하고 멸시를 당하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니엘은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속에 신앙의 고백의 시험도 물리치고 신앙 정절에 대한 이런 모든 유혹도 물리치는 자기 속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러나 이것을 지켜나가는 방법에 있어서 다른 사람을 대하여 한없이 온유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다니엘이 거룩한 사람이었던 것처럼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모두가 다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과는 다른 사람이라는 것이죠. 무엇이 다르다는 것입니까? 우리의 사고방식, 우리의 언어, 우리의 행동, 이 모든 것들이 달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똑같은 일을 행하고서는 우리의 그리스도인 됨을, 하나님의 사람 됨을 어떻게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렇게 우리가 행동하게 될 때, 아, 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이구나 하는 것들을 인정받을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사회는 다니엘의 시대보다도 더 세속화된 시대이기 때문에 더욱더 하나님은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중세의 성자라 불렸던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이 책에는 두 개의 성을 비교합니다. 하나는 바벨론이라는 성, 또 하나는 예루살렘이라는 성을 비교합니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성의 도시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면 자기만 사랑하는 이기적인 그런 사람들이 사는 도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이라는 도시는 무너지고 멸망하게 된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이라는 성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는 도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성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세속 도시, 바벨론 성과 같은 이 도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모든 시험을 이기고 유혹을 이기고 예루살렘 성과 같은 그런 도시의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는가? 그것은 우리의 삶의 환경이 다니엘이 처했던 환경과 같이 어렵고 힘든 환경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의 고백을 지키고 우리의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우리가 다가올 하나님의 도성을 앙망하고 바라보고 희망하고 기대하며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늘 부딪힙니다. 세속적 가치, 세속적 문화, 하나님 없는 삶의 사고방식, 행동 양식, 언어의 생활, 여러분 이것과 우리는 날마다 부딪힙니다. 그러나 이런 속에서 하나님은 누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살아가고 있는지 찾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베르디의 가극 나부코의 유명한 합창인 히브리 노예들의 합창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나부코는요, 느부갓네살 왕을 말합니다. 바빌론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얼마나 이 유다 민족을 괴롭히고 어렵고 힘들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바빌론의 많은 포로들이 끌려갔습니다. 그들은 큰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 합창의 첫 부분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When you sing, I'm singing with you liberty. When you cry, I cry with you in sorrow. 당신이 노래할 때 나도 당신과 함께 노래하고, 당신이 울 때 나도 당신과 함께 슬퍼합니다. 그리고 이 합창의 끝에는 이런 노래를 합니다. Let us sing and rejoice, make our own history, songs of hope, with one voice, guide us to victory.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말씀과 함께 우리가 노래를 부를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승리로 인도해 주십니다. 바빌론에서 포로로 끌려가서 노예로서 살아가는 그 삶이 너무도 고통스럽고 어렵지만 그러나 끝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들이 바빌론이라는 나라에 노예로 끌려갔지만 세속의 유혹에 굴하지 않고 신앙의 정절과 확신을 굽히지 않았던 이런 삶의 모습처럼 오늘 이 세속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기를 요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절망 중에 있는 자에게 희망이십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인으로 모든 것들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다니엘이 오늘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세상 속에서 급격하게 세속화되어져 가는 이런 사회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결단을 가지고 신앙의 고백을 지킬 뿐더러 신앙의 정절을 지키며 살아가겠다고 하는 이런 결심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고 인정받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에게 믿음을 주시어 절망적 상황 가운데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어떤 유혹과 시험에서도 넘어지지 않고 이 승리의 걸음을 걸어가도록 인도하신 아버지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결단하고 결심하며 우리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